기둥 위치에 따른 명칭은 또 다른 명칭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그림에서 보시는 것처럼 일반적인 기둥은 평평할 평자를 써서 평주라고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런데 구석에 있는 기둥, 지금 이 그림에서 보시면 빨간색 부분의 기둥이 되겠습니다. 이것은 우리말로 해서 귓기둥이라고 얘기도 하고 한문으로 해서 구석 우자를 써서 우주라고도 그러기도 합니다. 그래서 앞에서 설명드렸던 우주의 솟음 기법이 구석에 있는 기둥이 높이 올라갔다는 뜻에서 우주의 솟음 기법이라고 했던 겁니다. 다음으로 기둥은 형태에 따라서 또 다른 명칭이 있습니다. 그래서 동그란 모양의 원기둥, 그 다음에 네모진 형태의 사모기둥, 방형기둥 그렇게 얘기합니다. 그 다음에 육각형 형태의 육모기둥, 심한 경우에는 팔모기둥까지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기둥 형태는 맨 첫 번에 도랑주라고 합니다. 도랑주라는 것은 나무를 전혀 가공하지 않고 껍데기만 벗긴 채로 해서 기둥으로 사용하고 있는데 이것을 도랑주라고 하는데, 요 도랑주를 약간 가공해서 원기둥을 사용을 하고, 그리고 더 가공을 해서 각기둥을 사용하는 형태로 이제 발전되었다고 이렇게 말씀들도 하십니다. 그래서 도랑주에서 원기둥까지는 자연 형태의 기둥을 일반적으로 썼고, 원기둥에서 각기둥까지는 가공 형태의 기둥을 썼던 것입니다. 지금 그림에서 보시는 것처럼 아주 재미있는 기둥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전형적인 도랑주의 예인데, 지금 왼쪽에 있는 것은 탱자나무를 갖다 그대로 사용한 화엄사의 기둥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가운데 기둥은 청룡사의 기둥인데, 나무를 새긴 그대로 나무 껍질만 벗겨가지고 그대로 기둥으로 사용을 했습니다. 어떻게 보면 이런 기둥에서 우리 조상님들의 기술과 더불어서 해학도 같이 느낄 수 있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오른쪽 도랑주도 똑같은 형태로 볼 수가 있습니다. 다음은 원기둥인데, 원기둥은 우리가 또 다른 이름으로 두리기둥이라고 그럽니다. 그래서 우리가 일반적으로 건물에서 볼 수 있는 기둥 형태인데, 여기 그림에서 보시는 것처럼 원형 형태의 기둥을 그대로 세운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사모기둥, 방형기둥이라고 하는데, 목재를 가공을 해서 방형으로 만든 다음에 기둥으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 사진에서 볼 수 있는 것처럼 육모기둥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현대 건축에서, 현대 한옥에서 사용하고 있는 그 기둥을 볼 수가 있는데, 앞에서 설명드린 것처럼 주신과 주두로 나타나 있는 것을 뚜렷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아랫부분, 주신 부분은 육각형 형태로 갖고 위에 부분은 사교맞춤처럼 해서 보를 걸 수 있도록 주두를 장식해 놓았습니다.
다음으로 이제 그 기둥 윗부분에 얹혀지는 부분을 저희가 주두라고 합니다. 기둥 주자에 머리두자를 써서 주두라고 하는데, 주두는 상부 하중을 기둥에다가 전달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위치에 따라서 건물에 따라서 다양한 형태의 주두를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 그림에서 보시는 것처럼 주두는 아랫부분에 폭이 좁으면서 기둥을 받쳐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위에 공포를 받쳐주기 위해서 넓게 펼쳐져 있습니다. 그리고 보가 그 위를 지나갈 수 있도록 십자형으로 파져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것은 비단 한국 건축뿐만 아니라 서양 건축에서 똑같이 적용이 되고 있습니다. 앞에서 우리가 그리스 기둥과 로마 기둥을 우리가 보았습니다. 마찬가지로 서양 건축에서 주신과 주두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이 주두에 보면 다양한 장식을 하고 있습니다. 가장 단순한 Tuscan Doric order에서부터 Corinthian composite order까지 장식을 하고 있는데 여러 가지 모양으로 장식을 하면서 주두를 장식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다음으로 중요한 부재는 이제 도리가 되겠습니다. 도리는 앞에서 설명을 드렸듯이 서까래 아래에서 건물의 장변 방향으로, 가로 방향으로 길게 놓인 부재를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창방, 장여 이런 부분들과 같이 이렇게 얹혀지는데 그 도리 밑에는 장여가 이렇게 붙어가지고 원형 부재가 돌지 않도록 이렇게 해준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도리는 놓인 위치에 따라서 맨 위에 우리가 종갓집에서처럼 종도리라고 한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가운데 위치한다고 해서 중도리라고 한다고 그랬습니다. 그리고 기둥 위에 위치한다고 해서 주심도리라고 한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주심도리에서 건물의 안쪽에 위치하느냐 바깥쪽에 위치하느냐에 따라서 안쪽의 도리는 내목도리, 바깥쪽의 도리는 외목도리라고 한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그 도리는 원형이기 때문에 돌지 않도록 밑에 네모지게 부재에다가 홈을 파가지고 받치는데 이것을 장애라고 해서 종도리 밑에 받치는 장애는 종도리 장여, 중도리 밑에 받치는 장애는 중도리 장여, 주심도리 밑에 받치는 장애는 주심도리 장애라고 한다고 그랬습니다. 그 다음에 이 도리는 원형만 있는 것이 아닙니다. 그래서 그 도리의 형상이 원형이냐 아니면 방형이냐에 따라서 굴도리, 납도리 또 그렇게 구분도 해줍니다. 그래서 이제 이렇게 구분을 해주는데 지금 이 그림에서 보시는 것처럼 이 파란색 부분 맨 위에 있는 도리가 종도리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가운데 있는 부분, 그러니까 옆에서 봤을 때 우리가 뚜렷이 드러났지만 지금 이 가로 방향으로 봤을 때는 중간 부분에 있는 도리를 중도리라고 그럽니다. 그리고 기둥 바로 위에 있는 도리, 이것을 주심도리라고 이렇게 합니다.
측면에서 봤을 때는 뚜렷이 보이고 있는데 맨 위에 파란색으로 보이는 부분이 종도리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대공으로 내려온 다음에 보가 받치고 있는데 이 종보가 받치고 있는 가운데서 양쪽 옆에 있는 도리가 중도리가 되겠습니다. 이 중도리에서 서까래, 즉 연목이 내려오다가 한번 꺾여 가지고 다시 기둥 쪽으로 이렇게 가게 되는데 이 중도리 부분에서 꺾여지는 역할을 하게 되겠습니다. 그리고 기둥 윗부분에 도리가 있는데 여기가 바로 주심도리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종도리, 중도리, 주심도리로 해서 구성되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도리는 형상에 따라서 원형인 굴도리와 방형인 납도리 두 가지가 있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지금 이 사진에서 보시는 것처럼 도리가 원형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은 굴도리라고 그럽니다. 그리고 이 사진에서 보시는 것처럼 도리가 여기는 방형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도리는 납도리라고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여기 도리가 간 다음에 장여가 받치고 있는 것을 뚜렷하게 보실 수가 있을 것입니다. 위에 동그란 부재가 건물의 장변 방향으로 간 도리가 종도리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양쪽 옆으로 중앙에 있는 도리, 그러니까 동그랗게 한 것이 중도리인데 이 중도리 밑에 네모진 부재 장여가 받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도리 숫자에 따라서 이제 량의 명칭도 붙여지는데 이것은 뒷부분에서 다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는 현대건축이나 한옥이나 가장 중요한 부재 중에 하나인 것만은 분명합니다. 그래서 보라는 것은 건물에서 앞과 뒤를 연결하는 부재인데 폭보다는 높이가 긴 형태로 만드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그래서 보의 개수는 도리의 수에 따라서 다른 것이 일반적입니다. 그래서 보는 놓이는 위치나 형태에 따라서 그 명칭이 이렇게 달라집니다. 그래서 여기 지금 보시는 것처럼 형태가 뚜렷한데요. 주초가 이렇게 가공된 그 초석으로 이렇게 돼 있고 그 위에 기둥이 올라가 있습니다. 그리고 위에 가로 방향으로 보가 이렇게 있는데 바로 이 부분이 기둥과 보가 결구되어 있는 현상을 그대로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여기 그림에서 보시면은 보에서 맨 위에 있는 보가 되겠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종갓집에 있는 보라고 해서 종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가운데 있는 보라고 해서 중보라고 합니다. 그리고 기둥을 받치고 있는 가장 중요한 보라고 해서 대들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보가 종보, 중보, 대들보가 이렇게 나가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지금 여기에서 보는 약간의 조금 차이가 있습니다. 앞에서 본 것과는. 근데 그 차이가 있는 것은 기둥이 있는 가운데 밖으로 건물을 좀 뺐습니다. 그래서 툇마루를 만들어 놨는데, 그래서 뺐다고 해서 이 부분은 보가 툇보라고 그렇게 저희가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는 이제 창덕궁을 측면에서 바라본 것입니다. 보가 굉장히 복잡하게 얽혀져 있습니다. 이런 혼합식 구조도 사용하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것들을 모형으로 만들어서 보여주시면은 먼저 맨 아래 기단이 형성이 됩니다. 그리고 기단 윗부분에 주초를 놓게 됩니다. 그리고 주초 위에 기둥을 세우고 그 다음에 그 기둥과 기둥을 연결하는 창방이 이렇게 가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그 사이에 공포인 입공을 끼우고 있습니다. 그리고 창방 위에 주두와 소로를 얹은 다음에 장여를 얹고 장여 위에 보를 얹었습니다. 그리고 보 위에 도리를 얹었는데 이러한 구조가 가장 일반적인 구조가 되겠습니다. 다음에 지붕 가구가 되겠습니다. 지붕 가구는 먼저 추녀가 중요한 역할을 하는데, 추녀는 지붕 모서리에서 45도 방향으로 길게 걸린 부재를 얘기합니다. 그렇게 하고 지붕의 전체 면적을 덮고 있는 동그란 부재가 있는데 이것이 바로 서까래라고도 하고 연목이라고도 합니다. 그래서 도리 위에서 부재를 건너질러 가지고 도리의 개수에 따라서 형태가 달라지기도 하는데 이 도리와 연목과 서까래가 같이 해서 지붕을 형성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앞에서 설명드린 것처럼 종도리와 중도리, 주심도리 사이로 가면서 중도리 부분에서 한번 꺾여진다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중도리 부분에 꺾여져 가지고 종도리에서 중도리까지, 중도리에서 주심도리까지 해서 꺾여지는 연목이 길은 거냐 짧은 거냐에 따라서 짧은 것은 단연, 길은 것은 장연이라고 그렇게 얘기합니다. 이렇게 해서 지붕 형성이 되는데 일반적으로 한옥의 단점 중에 하나가 지붕, 특히 처마를 길게 빼지 못하는 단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지붕을 조금이라도 좀 길게 빼기 위해서 처마를 2층으로 하는 경우가 있는데 이걸 겹처마라고 합니다. 일반적으로 한 단으로 되어 있는 처마를 호처마라고 하는 반면에 두 단으로 되어 있는 처마를 겹처마라고 해서 구분을 해주고 있습니다. 지금 그림에서 보시는 것처럼 추녀는 네 쪽 방향으로 해서 사선 방향으로 나간 부재가 추녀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지붕선을 형성하는 주요 부재 중에 하나가 됩니다. 그 다음에 지붕 전체면을 이렇게 원형재가 이렇게 덮고 있는데 이것이 바로 연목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연목과 추녀가 같이 이렇게 지붕면을 형성하는 구조가 되겠습니다. 측면에서 보았을 때 큰 부재로서 이렇게 그 밖으로 나가 있는 부재가 이제 추녀가 되겠고요. 그리고 가운데 동그란 부재가 연목이 되겠습니다. 이 연목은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종도리, 중도리, 주심도리를 거쳐가는 과정에서 중도리 부분에서 한번 꺾여져 가지고 지붕을 형성을 하는데 지금 여기 보시는 것처럼 꺾여진 형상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길은 연목이 장연이고 짧은 연목이 단연이 되겠습니다.
다음에 처마의 형태가 되겠습니다. 앞에서 말씀드렸습니다. 하나로 되어 있는 처마는 호처마고 그 다음에 겹처마로서 두 개가 되어 있는 처마를 겹처마라고 한다고 했습니다. 겹처마는 한옥이 가지고 있는 단점인 지붕을 좀 더 처마를 길게 빼기 위해서 한 단 더 올리는데, 지금 이 사진에서 단순한 형태인 호처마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 사진에서는 처마가 이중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은 겹처마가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해서 한옥에 관한 주요 구조부의 용어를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어서 주요 구조부 유해 부분에 관해서 용어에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